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우리는 바다야 해골이 파이어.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안녕하세요.
십자가 십자가 Victory on the cross. Victory.
저희는 하이파이브예요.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한 번 더 우린 주를 만나고 우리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
자, 가위바위보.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자신감으로 가득 설레는 마음만으로 넘어지고 일어나기도 해.
일상.
오랜 시간 서서히 차오르는 믿음은 그 걸음을 재촉하지 않고 이전과 다른 삶의 무게로 한 발 한 발 힘을 주며 걸어가게 하는 신비가 있네.
무궁화 꽃 피었습니다.
주님을 의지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여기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릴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할렐루야 노래해요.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질문을 지고 그날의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우리의 모든 시간이 아름답게 그가 오시는 날까지 그가 부르시는 때까지 끝나지 않는 무거운 짐을 지고 그날의 모든 것들에 의심이 사라질 때면 변하지 않는 사랑에 품에 그들은 결코 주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빼앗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뛰길 가라, 달리길 가라,
큰 게
할렐루야!
나라도 누가 다른 걸 그냥 같이.
한 번 더 선포합시다. 오늘 수많은 문제와 고통이 우리를 에워싸고 시기하지만 주를 향한 노래는 멈출 수 없어. 할렐루야 소리쳐요.
샬롬 샬롬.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주신 은혜는 멈추지 않아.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면 진정한 십자가의
여길 수 없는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넘어뜨려 비웃었지만 주가
그 은혜는 멈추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노래해요.
고시오라는 건 수도층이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
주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 은혜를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조별로 빨리 외우셔서.
아멘.
내 안에 그 어떤 선함이 있는가?
내 삶의 그 무슨 있던가 은혜로만 은혜로만
저만
고귀하게
주 앞에 설 수 있다네.
우리도 한번 피곤한 거 없이
아름다우신 분 흠이 없으신 분
아버지!
거룩하신 왕의 보좌로 나갈 때 은혜로만
우리 권사 6개 들었죠?
은혜로만 주 앞에 설 수 있다네.
되었다는 사실을 잊어 모두 다 완주를 해야 되는 시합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십자가 바라보며 나갑니다.
가득 찬 향기, 영광과 영광과 우리 친구 감사의 가져가겠습니다.
주를 예배합니다. 주가 찾는 참된 예배자
메노라 하나. 네. 어머, <laughs> 어머, 68번 맞죠? 네, 68번. 어머, 왜 그러세요? 아, 그거 기념으로 가져가세요.
의지하여 엎드립니다.
나오셨다네요. 됐어.
이제 받으소서.
아, 어디서 왔는데요?
오직 은혜 은혜로만 나 예배하게
어디서 왔나요? 경남 진주에서 중학교 1학년인데 혼자 왔어요. 경산입니다. 우리 당일 바꿉니다. 경산입니다. 자, 포항. 예, 포항입니다. 자, 우리 요한님 경산입니다.
하소서.
예, 또 없나요? 또 없어요? 성령님의 역사가 역사하심이 하나님 아버지 이번 2025년도 2월 6일부터 8일까지 진행했던 십자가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아버지 하나님 수련회 했던 우리 모든 킹스아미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름다우신 분 흠이 없으신 분 거룩하신 왕의 보좌로 나갈 때.
아멘.
이번 수련회 때 무조건 은혜 받겠다는 마음으로 그런 다짐으로 이번 수련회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수련회 전에 저의 신앙에 대한 온도는 45도였던 것 같습니다. 미지근한데 오히려 이제 차가운 쪽에 가까운 그런 온도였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온도는 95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딱 거의 팔팔 끓어오르는 이제 그런 온도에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고3에 올라갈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진로에 있어서도 조금 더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내가 가는 이 길이 과연 주님께서도 기뻐하실 만한 길인지 조금 더 확신을 가지고 싶어서 그런 마음으로 수련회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수련회 참여 전에는 50도 정도였는데요. 수련회 이후에는 100도 정도로 올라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희 수련회 설교 중에 뜨겁거나 차가워야지 미지근하면 토해버린다고 하셨던 설교 말씀이 있었는데 그걸 듣고 뜨거워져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바라보.